첫 번째는 원룸이 18개가 있고요. 4층에는 주인 단독 세대가 구성된 주택이고요. 월세는 총 1,000만 원 정도가 가능하고 기준으로 수익률을 봤을 때에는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수익률도 상당히 잘 나오다 보니까 아마 이번 회차에는 검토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그런 주택으로 보이고요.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광동에 위치한 다중주택을 보러 나왔습니다. 이 물건이 지금 이 금액까지 떨어질 물건이 아닌데 두 번 정도 유찰이 돼서 지금 현재는 14억 정도에 진행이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건물은 20억 이상 가치는 하는데 627 대출 규제의 여파로 7월 1일 날이 2회차 기일이었는데요. 그 여파 때문에 7월 1일 날 유찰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제가 불광역에서 내려서 현장까지 걸어왔는데요. 도보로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었고, 불광역에서 현장까지 걸어오는 길에는 불광 5구역 정비사업과 독바위 역세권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는 구역이 있습니다. 이 주택 앞으로는 재개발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오늘 저희가 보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진 않습니다. 제가 인근을 한번 쭉 둘러보니까요, 신축 다중주택도 상당히 많고 빌라 신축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큰 도로를 건너면 상당히 노후된 빨간 벽돌의 주택이 많이 있고, 또 저희가 있는 지역은 빨간 벽돌 주택보다도 대리석이죠. 요즘에 신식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낮은 지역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 현금 흐름에 초점을 맞추고 이 근처에 재정비 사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마 이주 수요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주택으로 보입니다. 이 주택 앞으로도 이렇게 빨간 벽돌의 건물들이 있고요. 전부 다 좀 노후된 건물인데 오늘 저희가 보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의 건물로 상당히 신축급의 건물입니다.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불광역에서 현장을 걸어오다 보니까 부동산이 상당히 많아서 부동산 몇 군데를 좀 들어가서 월세 시세나 매매 시세도 같이 한번 여쭤봤는데요. 이 지역이 월세 시세는 전보다는 조금 꺾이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예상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 임대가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 임대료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보는 토지 면적은 51평 정도 되는 토지의 면적이고요. 토지의 면적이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서울에서 50평 이상의 토지면 충분히 토지 면적은 적당한 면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차도 한 3대 정도 이렇게 가능한데 지금 현재 2대 정도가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임차인분이 거주하시는 걸로 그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주택의 외벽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는 지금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보일러실에 도시가스가 별도로 호실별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면이 지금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고요. 보일러 연통을 보니까 2층에는 4개, 3층과 4층에는 보일러 연통이 총 5개씩 위치해 있네요. 이 보일러 연통을 봐도 가구수가 몇 가구인지는 대략적으로 짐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지하실인데요. 지하실도 4개 정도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반창 정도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건물의 전면에 이렇게 1층 창이 있는데요. 1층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을 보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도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엄연히 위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건축물 대장상에는 지금 현재 위반 사항으로 적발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편함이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이 물건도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주택 임차권 등기를 하고 퇴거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이고요. 우편을 거의 수령해 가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건물 외부는 상당히 지저분하네요. 지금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런지 건물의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안쪽에도 뭔가 좀 쓰레기가 오물이 버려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관리가 안 되고 있고요. 건물의 측면도 지금 쓰레기가 이렇게 좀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쓰레기 이렇게 많이 버려놨고요. 그리고 1층 지하에서 사용하는 에어컨 실외기는 건물 측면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부에는 CCTV가 전부 다 달려 있고요. 건물의 외벽을 봐도 특별하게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2019년도의 건물이다 보니까 아직 외부의 하자는 특별하게 발생하지 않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경매 사건을 설명을 드리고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현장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61246번입니다. 상가주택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1층이 사무소다 보니까 공부상 상가주택으로 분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상가주택의 장점을 잘 아시죠? 대출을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소재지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8-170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51평 정도 되고요. 적당한 토지의 면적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130평입니다. 감정가는 최초에 21억 6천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는데요. 이 감정가가 아마 적정한 시세로 판단이 됩니다. 최저가는 64% 금액인 13억 8천만 원부터 진행이 됩니다. 거의 반값 비슷하게 유찰이 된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8월 5일입니다. 전회차가 7월 1일이었는데 아마 이때는 유기실 대책으로 인해서 대출에 대한 부담 때문에 아무도 입찰을 안 했던 물건으로 보이고요. 토지 건물의 현황을 보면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1층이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주택으로 쓰는 것 외에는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임차인들의 현황을 봐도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임차인은 전원 낙찰자한테 대항하지 못하는 임차인입니다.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건물의 등기부 등본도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택 임차권 등기를 상당히 많이 하고 퇴거하신 걸로 추정이 되는 주택입니다. 이제 건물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CCTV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지하 먼저 내려가 볼게요. 지하로 내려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가 다른 주택보다는 조금 깊어 보입니다. 조금 깊어 보이고 이쪽은 지금 창고로 활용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104호, 지하는 총 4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오니까 조금 습한 냄새는 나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니까 좀 젖어 있습니다. 이게 바닥이 물기가 있어요. 바닥이 좀 젖어 있는데 최근에 비가 온 적도 없는데 좀 젖어 있는 걸로 봐서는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고요. 보일러도 정확하게 4개가 위치해 있고 도시가스 배관함도 이렇게 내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같은 경우에는 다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원룸은 5평 정도로 됩니다. 5평 정도면 일반적인 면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임차 놓기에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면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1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같은 경우에는 이 누수 부분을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계단실에도 상당히 이런 좀 청소가 안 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고요. 이 물건을 낙찰을 받으면 청소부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수 처분 예고라고 되어 있는데 2025년 7월 31일 한 이틀 후네요. 이틀 후 정도에는 이제 단수가 된다라는 예고서입니다. 지금 현재 이 소유자가 수도 요금을 납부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엘리베이터도 운행 정지 이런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운행 정지 사유는 정기점검 미실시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정기 검사만 받으면 다시 운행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특별한 하자가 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층인데요. 1층 같은 경우에도 201호부터 204호까지 총 4개 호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는 공부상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 아마 현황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내부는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특별하게 하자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과 인터폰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여기 전면에는 보일러실이겠죠. 보일러실에도 보일러가 4개가 위치해 있고 도시가스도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은 건물이 청소가 안 된 것 외에는 아직은 특별한 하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3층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 전기 계량함이 위치해 있는데 1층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전기 계량함이 떨어져 있고요. 405호도 떨어져 있네요. 네, 지금 전기를 미납한 세대들이 몇 세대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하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올라가 볼게요. 3층으로. 2층은 지하와 1층과 다르게 총 5개 호실로 되어 있는데요. 2층부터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301호부터 305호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부의 면적은 대략적으로 5평이 조금 안 되는 호실도 있고 그냥 일반적으로 5평 정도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면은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을 거고요. 건물 내부에는 특별한 하자는 없는데 이쪽에는 복도에 짐은 상당히 좀 많이 쌓여 있고요. 임차인분들은 거주하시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계단실도 특별하게 하자는 없습니다. 네, 건물의 연식이 얼마 안 됐다 보니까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이런데 실리콘도 정상적으로 특별한 하자는 없는 것 같고, 이런 부분을 누수를 잘 봐야 되는데 이쪽에도 누수 흔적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3층이고요. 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총 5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네, 401호부터 405호까지 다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층 2층보다는 복도가 조금 더 깨끗하네요. 네, 405호는 지금 누군가 거주하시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 전면은 아마 보일러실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하층도 올라가면 주인 세대가 있는데, 주인 세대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층 주인 세대입니다. 4층은 주인이 단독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도면으로 보면 공동 주방으로 나오는데 지금 현재 주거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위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중주택은 공동 주방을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준공을 받은 후에 이렇게 별도로 주택으로 사용을 하는 현장들이 많이 있고요. 우선은 내부 구조를 보면 원룸으로 보이는데요. 준공을 받은 후에 투룸 정도로 개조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도면상으로 보면 거실이 상당히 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어수선하고 지저분합니다. 옥상의 방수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네, 괜찮아 보이고 에어컨 실외기를 옥상으로 많이 빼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주인 세대에서 단독으로 사용하는 테라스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저기 뒤에 보이는 산이 북한산입니다. 그래서 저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보이시죠? 저기 바로 앞에가 지금 독바위역으로 되어 있고요. 저 독바위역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북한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이 지역을 쭉 보니까요, 이쪽에는 상당히 좀 빨간색 벽돌로 돼서 노후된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제가 오기 전에 아까 말씀하셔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지금 불광역 쪽으로 방면으로 보이는 데가 불광 5구역 재개발인데요. 거기는 현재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7월 달부터 이주를 시작하고 있고요. 바로 앞에 있는 독바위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 현재 사업시행 인가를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쟤네들도 이주를 하려면 한 2년 정도 시간이 좀 남아있긴 하거든요. 예, 그럼 나중에 이주 수요도 좀 기대해 볼 만한 지역인 것 같기도 해요.
불광 5구역도 지금 이주 단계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주 수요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주택으로 보여지고요. 아마 임차 수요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공실의 걱정은 없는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건물의 내부 상태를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건물의 내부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건물의 연식도 2019년식이라 한 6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청소가 안 된 것 외에는 특별한 하자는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현장을 오면서 부동산을 두 군데 정도 들려봤는데요. 월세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60만 원 정도는 가능할 것이다 라는 답변이었고요. 그리고 지하 같은 경우에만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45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가 제가 현장에서 습기가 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바닥에 좀 물기도 보였는데요. 이런 부분을 부동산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본인이 관리했을 때는 이런 습기가 없었고 하자는 없었다라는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경매로 진행이 되고 나서 관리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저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런 부분들은 낙찰받고 어느 정도 점검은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오늘 검토해본 주택은 지하에 4개 호실, 1층에도 4개 호실, 2층, 3층에는 5개 호실로 되어 있었고요. 4층에는 주인 단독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원룸은 총 18개가 있는 거고요. 이 원룸만 월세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보증금은 1억 8천만 원 정도에 월세는 무려 1,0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주택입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면서 월세는 1,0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주택으로 생각이 되고요. 주인 세대까지 임대를 놓는다면 주인 세대는 투룸 이상은 되니까 월세는 100만 원 이상은 충분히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승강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정기점검이 실시가 안 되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이지 낙찰을 받고 정기점검을 받고 그에 따른 조치를 한다면 사용하는 데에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오늘 저희가 본 주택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룸이 18개가 있고요. 4층에는 주인 단독 세대가 구성된 주택이고요. 월세는 총 1,000만 원 정도가 가능하고 17억 기준으로 수익률을 봤을 때에는 7%가 넘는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되면 저 부동산의 가치는 20억이 넘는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근에는 정비사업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향후에는 이주 수요라든지 아니면 정비사업에 있는 다가구 단독주택에 현금 청산을 받은 분들이 또 다시 다중주택이라든지 다가구주택을 매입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매도가 가능한 지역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임차 수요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인근에는 6호선 라인이 위치해 있고요. 불광역과 독바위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독바위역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 5분 안쪽으로 걸어갈 수 있고요. 불광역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 10분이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불광역은 6호선과 3호선의 더블 역세권인데요. 3호선을 타게 되면 광화문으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주택이고요. 수익률도 상당히 잘 나오다 보니까 아마 이번 회차에는 검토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그런 주택으로 보이고요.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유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프라인 경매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더보기 참조하시면 커리큘럼 및 일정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물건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